안녕, 유라예요. 여러분, 오늘은 유라가 짠! 말랑이를 엄청 많이 가져왔어요. <gasps> 이것 보세요. 유라 완전 말랑이 부자 같죠? 와, 진짜 처음 보는 것도 진짜 많아요. 오, 이거는 신상 팝잇인데 이것 보세요. 오, 요즘엔 진짜 별게 다 나와. 이렇게 슉 눌러준 다음에 헉! 엄청 그 옹골찬 소리가 나요. 딱! 오! 와, 이게 크기별로 있으니까 여러 가지 느낌을 느낄 수가 있어. 와, 색깔도 알록달록한 게 진짜 예쁘다. 이거 진짜 학교에 가져가는 순간 진짜 인기쟁이 될 수 있어요. 와, 너무 좋아. 다음 팝잇은 와! 이거 진짜 색깔 예쁘다. 그 운전 자동차 안에 있는 핸들 있죠? 핸들 모양이고 몇 킬로를 달릴 수 있는지 위에 이렇게 크게 팝잇 하나가 있어요. 와! 와! 유라는 개인적으로 취향이 이 커다란 팝잇을 좋아해요. 누를 때 팍 하고 터지는 그 느낌이 진짜 좋거든요. 와! 진짜 오! 당근을 메고 있는 토끼 말랑이. 얼굴이 호빵처럼 완전 부드러워요. 아! 이렇게 쭉! 설마 이거 옷을 벗길 수 있나? 어, 뭐야! 안에 왜 계란 노른자가 들어있어? 옷을 갈아입힐 수 있는 말랑이가 나왔어요, 이제는. 얍! 됐다! 토끼 말랑이! 얘는 뭐야? 무시무시한 표정을 하고 있는 상어 말랑이에요. 이빨 봐! 말랑인데 말랑말랑한 느낌보다는 그냥 찰흙을 주무르는 느낌? 오, 지금까지 만진 말랑이들 중에서 제일 별로인 느낌? 이거는 좀 많이 본 그런 말랑이긴 한데 느낌이 약간 동물 털? 부들부들, 완전 부들부들. 오, 느낌 좋다 이거. 말미잘 만지면 이런 느낌이 날까? 우와. 아니, 이렇게 부풀어 오르니까 표면이 고슴도치 같아요. 아, 이거 뭐야! 이거 무슨 세포 같아요. 이게 중독성이 있네. 이렇게 촉감. 음. 이게 고리가 달려있어가지고 이렇게.
요요 놀이도 할 수 있어요. 오! 다음은 헉, 여기 완전 귀여운 이거 양일까요? 알파카일까요? 목이 긴 거 보니까 알파카 같아요. 와, 얘는 진짜 그 찹쌀떡 만진 느낌이에요. 너무 부드러워. <gasps> 메롱 메롱메롱 뭔가 약올라. 얘는 뭔가 딱 느낌이 왔어. 끈적거릴 것 같아요. 진짜 역시 내 말이 맞았어. 딱 봤을 때 안에 구슬이 들어있거든요. <gasps> 와! 굉장히 쫀득쫀득거려요. 우와, 이거 진짜 좋아. 확실히 여기 안에 이렇게 구슬 들어있는 게 촉감이 진짜 좋아요. 그리고 얘도 진짜 궁금했어. 얘는 엄청 좀 큰데 어, 지금까지 본 말랑이랑은 좀 다르게 생겼어요. 헉, 와, 안에 반짝이 글리터가 들어있네? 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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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이게 미끄러져요. 와! <laughs> 이게 이렇게 만지면 옆으로 갔다가 오른쪽 갔다가 막 이래, 만지면. 이건 또 신개념 말랑이네. 근데 이거 어, 어떻게 이렇게 움직이는 거지? 아, 여기 종이가 안에 이렇게 접혀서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가면은 그냥 옆으로 가는 그런, 그런 구조인가 봐요. 오, 무겁다. 다음 말랑이는 어, 이거 너무 보고 싶었어. 완전 so cute. 고양이 말랑이에요. 어머나, 얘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아니, 이게 뭐 표정이 왜 이래? 어, 얘는 만지는 대로 그대로 모양이 굳어요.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돼 있어. <laughs> 납작납작하게 만들면 뿌잉. 와, 그리고 얘는 이런 표면이 뭔가 고퀄리티인 게 느껴져요. 되게 두껍거든요? 그리고 그 고양이 털의 질감을 굉장히 잘 표현한 것 같아요. 아, 너무 좋아! 어, 이거 너무 귀엽다, 진짜. 어, 이 뭐지? 이 얼굴은 티라노인데 몸은 또 다른 애 같고? <laughs> 얘는 뭔지 모르겠... 어, 뭐야? 어, 뭐야? 어, 끔찍해! 어, 유라는 이게 혀인 줄 알았는데! 아, 발바닥이야! 아, 지금 이거 누가 잡아먹히고 있나 봐요. 어, 어떻게 이렇게 만들 생각을 해?
와! 너무 끔찍해! 안에 갇힌 사람이 발버둥 치는 것 같잖아요. 살려줘, 살려줘. 어떡해. 구해줄 수 없어서 죄송합니다. 어, 이거 꺼내줄 수가 없어. 놔! 놔란 말이야! <laughs> 오! 이거는 랜덤 말랑인가 봐요. 얘네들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어, 아니, 계란이긴 한데. 아, 계란 노른자만 나왔어요. 근데 이거, 이건 뭐지? 안에 뭐가 이렇게 들어있는데. 아! 와, 뭐야, 이 진짜 노른자 같은 이, 이, 이 액체는. 이거를 <laughs> 유라가 보기엔 여기 지금 입이 뚫려 있거든요? 이렇게? 여기 이렇게 넣어주는 것 같아요. 아! <laughs> 아, 이거 뭐야! 왜 또, 왜 또 끊어졌어? 오! 이번엔 쏙 들어갔어. 속이 조금 안 좋은 것 같아. <laughs> 아, 근데 재밌다, 이거. 아, <laughs> 맛있다. 오, so cute. 두 번째. 멍멍이 말랑인데 케이크, 강아지 케이크 같다, 이거는. 너무 귀여워서 이렇게 찌부시킬 맛이 나요. 어, 이건 뭐야? 색깔 너무 예뻐요. 팝잇인데 이렇게 어몽어스, 어몽어스거든요? 근데 여기 이렇게 지퍼가 있거든요? 이렇게 열어서, 오! 안에 막 동전 같은 거 넣을 수 있는 동전 지갑인가 봐요. 팝잇 하고 싶으면 이렇게 눌러놓은 다음에. 근데 왜 소리는 안 나지? 아, 소리가 이 반대쪽에서 나네? 안에 보고 이렇게 누르는 건가 봐요. 이거 진짜 좋다. 팔에 걸어서 이렇게 다녀도 정말 예쁘고 좋을 것 같아요. 와! 이제 무시무시한 친구들만 남았거든요? 얘랑 얘랑? 오! 이제 또 할로윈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할로윈 말랑이들이 나오나 봐요. 얘는 채소 같기도 하고, 근데 여기 또 이렇게 바느질로 꼬매져 있는 모양을 보면 프랑켄슈타인? 어? 뭐야? 메롱, 메롱. 얘가 메롱이에요.
아, 근데 조금 기분 나쁘다, 얘. 표정이 너무 약 올리는 표정이야. 뭔 소리야? 어, 유라가 너무 많이 눌렀나 봐. 미안해. 공기가 들어가는지 얘가 지금 이상해졌어. 어떡해. 망가뜨린 것 같아. 어, 이거는 이렇게 큰 거미는 조금 무서운 것 같아요. 타란툴라 말랑인가? 어, 등에 뭐가 있어. 아! 너무 징그러워요. 와! 거미가 알을 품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얘 진짜 halloween 템이다, 진짜. 어, 근데 얘도 이상해. <laughs> 얘도 이상해. 호박인데 이렇게 해골 몸을 가지고 있거든요? 아, 뭐야. 얘는 색깔은 예쁘네. 어, 근데 얼굴에서 나오는 게 조금 이상하다. 아, 얘 무슨 토하는 것 같잖아. 이야, 어떡해. 뇌에서도 뭐가 나와, 머리에서도. 아! 어, 할로윈 말랑이들은 다 무서워. 자, 이렇게 오늘은 유라가 신상 말랑이들을 가져왔는데 유라는 여기서 다 너무 좋았지만 이 고양이 말랑이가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너무 귀엽고 만지는 느낌도 좋고 이렇게 어깨 얹혀서 이렇게 데리고 다녀야지. 자, 여러분들은 어떤 말랑이가 제일 마음에 들었나요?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